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하트 하트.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로 사랑하는 거 아시죠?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뭐 바로 들어가죠 여러분. 오늘 조금 변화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물론 뭐 폭등한 건 아닙니다. 삼성전자 뭐 1.37% 81,200원으로 예, 마감을 했죠. 상승을 했는데 오늘 카카오, 예, 이제 카카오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카카오와 삼성전자가 이게 반비례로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일단 카카오 한번 여러분들께 먼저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 오늘 이 주목할 것은 뭐냐면 거래량이 터졌죠. 예, 거래량이 오늘 터지고 4월 15일 날도 보시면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차트는 속여도 거래량은 못 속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차트는 속여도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다. 예, 그래서 오늘 카카오가 12,500원 빠져가지고 예, 7.37%가 빠졌죠. 예, 그래서 15만 7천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장대 음봉을 냈고 중요한 것은 5일선을 깼다는 겁니다. 5일선을 깨서 거래량도 터지고 장대 음봉이 났기 때문에 사실상 카카오가 모르겠어요. 여기서 조금 더 또 기술적 반등이 어디까지나 기술적 반등입니다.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아마 나오겠죠. 예, 기술적 반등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카카오의 시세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예, 어느 정도 예, 좀 조정에 들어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예, 여기 21선, 61선 터치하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그렇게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카카오 수급을 보면 예, 오늘 예, 개인 투자자들이 예, 270만 주 매수했습니다. 이 매수하신 분들 또 이게 장기 투자자이시면 괜찮은데 이분들이 또 대부분이 보면 이 단기로 어떻게 한번 좀 먹어보시려고 수익을 좀 내려고 들어오신 분들인데 좀 뭐 어쨌든 오늘 혹시 카카오 사신 분들 계시면 그냥 들고 가세요. 또 뭐 몇 개월 들고 가고 오르니 안 오르니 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얘랑 나랑 같이 죽는다 생각하고 그냥 몇 년 쭉 가시는 겁니다. 혹시나 지금 영상 보신 분 중에 카카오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 또 뭐 팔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카카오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180만 주 팔고 기관이 92만 주 또 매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카카오가 이렇고요. 자, 오늘 이제 삼성전자 좀 확인하고 가야죠. 삼성전자. 저는 삼성전자는 밑에 이게 W 제가 이제 그 바닥 패턴을 그려드렸는데 이게 전형적인 W 바닥 패턴이라고 뭐 기술적 분석 책 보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이따 영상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사실 여기서는 제가 거의 바닥을 확인했다고 봐요. 왜냐하면 뭐 3분기 실적 좋죠. 뭐 4분기 걱정한다는데 그렇게 실적 빠지는 거 아니죠. 내년에 실적 더 좋죠. 뭐 여기서 치고 빠질 자리가 없다고 봐요. 저는 만약에 8만원 밑으로 다시 내려간다 그러면 무조건 매수, 볼 것도 없이 무조건 매수입니다. 예. 삼성전자 수급을 보면 좀 개인이 매도했죠. 한 180만 주, 200만 주 가까이 매도했고, 기관이 한 190만 주 매수를 했어요. 예, 기관분들 오늘은 약간 영혼이 있는 모습, 예, 보여줬습니다. 하여튼 눈치는 빨라가지고 하여튼 기관분들 어쨌든 매수를 해서 삼성전자가, 예, 81,200원 됐습니다. 1,100원 상승해서 1.37% 오래간만에 보는 양봉이죠. 예, 삼성전자 어쨌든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요 말씀을 드릴게요. 카카오가 빠지니까 뭐 잘 됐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여러분. 또 그렇게 생각을 또 여러분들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저는 카카오가 보통 올랐을 때 삼성전자가 조정을 보이고, 카카오가 이제 조정을 보이면 삼성전자가 올랐다는 이런 순환매 분석 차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고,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카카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다 조정은 오는 거거든요. 조정은 오는 것이니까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걸 뭐 고점에서 팔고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카카오는 그냥 편안하게 들고 가시면 돼요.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카카오처럼 저는 삼성전자도 곧 저 위에 저렇게 있을 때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요 말씀을 진짜 꼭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렇게 위에 있을 때 물론 환호하죠, 기분 좋죠, 따뜻하죠. 그렇지만 저렇게 위에 있을 때 걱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지금처럼 삼성전자가 누워 있을 때 그 걱정을 하세요. 오히려 반대로 지금 같을 때는 편안하게 따뜻하게, 얼마나 평평해요. 지금 삼성전자 평평하잖아요. 얼마나 따뜻하게 누워 계시면 돼요, 편안하게. 그런데 보통 이럴 때 오히려 안 편안하고 하다고 생각하세요. 저 위에 카카오 보면 저 위에 빼짝빼짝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울 데도 없어. 거기는 안 따뜻해요. 편안하지도 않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저렇게 급등해 가지고 이격이 벌어졌을 때 그때는 오히려 걱정을 해야 되고, 아, 이게 조금 또 급락이 오면은 좀 마음 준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누울 때는, 돈 있을 때는 계속 사 모으면서 따뜻하게 기다리면 돼요. 아유, 뭐 이제 뭐 크게 빠질 자리도 없고 오를 일만 남았네. 그렇게 하고 그냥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된다. 막 불안해 하시고 우울해 하시고 그러실 필요가 없다. 고점일 때 쭉쭉 양봉 뽑을 때 오히려 영원히 난 갈 거야 막 이러면서 와, 난 뭐 영원히 부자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예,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원한 건 절대 없다. 그리고 이렇게 고점일 때 쭉쭉 뽑을 때 막 있는 돈 없는 돈 대출까지 땡겨 가지고 매수하는 거 정말 안 됩니다, 여러분. 물론 지금같이 기간 조정일 때도 매수하면 안 되지만 그렇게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더 거듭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오죽하면 댓글 보면서 오죽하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리고 지금까지는 삼성전자가 외면 받았어요. 야, 지금까지는 연초 이후에 삼성전자 주가는 빠졌어요. 많이 하락했죠, 연초 이후에. 그렇지만 SK하이닉스는 그래도 4.64% 상승했어요. 카카오는 뭐 거의 더블 났고, 네이버도 50% 가까이 상승했고, 기아차, 현대차도 어느 정도는 올랐어요. 수익률로 치면 삼성전자가 올해 상당히 안 좋죠. 그렇지만 저는 이럴 때일수록 삼성전자를 다시 봐야 되고 다시 담아야 되고 꽉 쥐고 있어야 된다. 예, 옛날 애인분들 꽉 쥐고 있지 못해가지고 다 많이 보냈잖아요. 예, 꽉 꽉 붙들고 계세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같이 시가총액 대비 이익 비중이라든지 시장 전망치 컨센서스 방향이 개선 속도가 모두, 예, 삼성전자가 코스피를 지금 앞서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대안을 찾기는 저는 쉽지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해요. 카카오 물론 뭐 4차 산업혁명 다 좋아요. 근데 4차 카카오 지금 PER가 200배, 300배, 400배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물론 뭐 이제 그런 뭐 4차 혁명 관련주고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PER를 많이 주는 건 좋아요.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생각할 때 valuation상 내년에 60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 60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삼성전자는 분명히 한 번에 큰 슈팅이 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슈팅이 온다고 또 해서 그게 뭐 좋다고 이렇게 생각 안 해요. 뭐 적당하게 천천히 알아서, 예, 그렇게 가주는 게 좋지. 또 막 이렇게 급등하는 거 사랑합니다. 예, 세력분들 봐주세요. 예, 사랑합니다. 예, 그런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를 주가를 눌러왔던 위험 요인 뭐 이런 거 4분기 이런 것도 2분기 정점을 찍고 분명히 해소된다. 지금은 4분기를 걱정하지만 이제 7월달 8월달 되면 내년 초를 생각하고 주가가 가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주가가 저는 이제 지금은 최소한 매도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서버용 반도체 수요, 예, 이게 회복 구간에 접어들고요. 그리고 내년에 나오죠. 인텔의 DDR5, 예, 요게 나오면서 서버 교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분명히 일어난다는 거. 그리고 하반기에 뭐 나옵니까? 예, 폴더블 폰 나오죠. 그래서 이 프리미엄 라인이 강화되기 때문에 2분기에서의 최악의 상황은 이제 3분기 가면서 팡팡 좋아질 수 있다. 최소한 빠지진 않는다. 예, 그것만 해도 어딥니까, 여러분? 예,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